만약 여러분이 육십 세가 넘었고 수년간 같은 운동 루틴을 해왔지만 최근에 힘이 나기보다는 근육통이 더 심하다고 느낀다면 이 영상이 바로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운동이 예전처럼 느껴지지 않는다는 걸 느끼셨나요? 혹시 유산소 운동 후 무릎이 아프거나 평소 운동 후 어깨가 뻐근한 느낌이 드시나요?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는 생각에 그냥 불편함을 감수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신가요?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육십 세, 칠십 세 또는 그 이상의 나이가 되어도 여러분의 몸은 망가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단지 삼십 세나 사십 세 때와는 다른 필요성이 있을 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몸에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 인기 있는 운동 다섯 가지를 공유해드리고 더 중요한 것은 통증 없이 강하고 활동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간단한 변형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운동은 많은 사람이 핵심 근력 강화에 필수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놀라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자세 목표에 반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건강과 편안함 중 하나만 선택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자신의 몸에 맞게 루틴을 조정하는 방법을 알면 됩니다. 관절 뻣뻣함과 운동 후 통증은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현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견뎌내야 하거나 운동이 효과적이려면 통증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통증은 명예의 상징이 아닙니다. 오히려 몸이 다른 접근 방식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건 나이가 든다고 해서 몸이 약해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몸을 움직이는 방식에 대해 더 현명해지는 거죠. 젊었을 때 힘을 길러주던 운동들이 지금은 관절에 불필요한 부담을 줄 수도 있습니다. 스마트 피트니스는 늘 해오던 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 자신의 신체 상태에 맞춰 루틴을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관절의 한계를 뛰어넘는 대신 관절을 지지해주는 동작을 선택하면 놀라운 효과가 나타납니다. 기분도 좋아지면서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몸에는 수십 년간 축적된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이제 그 지혜에 귀 기울이고 그에 맞서지 말고 함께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 운동 일. 고강도 유산소 운동 점핑잭, 버피, 바운시, 댄스 수업과 같은 고강도 에어로빅. 이러한 운동은 활력을 줄 수 있지만 노화된 관절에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점핑잭을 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생각해 보세요. 착지할 때마다 발, 발목, 무릎, 엉덩이를 통해 위로 올라가는 힘이 발생합니다. 젊었을 때는 연골과 인대가 이 충격을 쉽게 흡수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연골은 자연스럽게 얇아지고 충격 흡수력이 떨어집니다. 이는 관절이 망가지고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단지 더 부드러운 치료가 도움이 된다는 뜻입니다. 고강도 운동은 활력을 주는 대신 오히려 지치게 만들 수 있으며 이는 어떤 나이에도 바람직한 운동이 아닙니다. 유산소 운동의 목표는 심장을 뛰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것입니다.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고도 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더 효과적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팔을 움직이며 제자리 행진하기. 발을 엉덩이 너비로 벌리고 똑바로 섭니다. 제자리 행진을 시작하면서 무릎을 편안한 높이까지 들어 올립니다. 무릎을 가슴까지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 행진하면서 팔 동작을 추가하세요. 팔을 자연스럽게 흔들거나 머리 위로 펌핑하거나 좌우로 움직여 보세요.
핵심은 삼십 초에서 이 분 동안 꾸준히 움직이는 것입니다. 자신의 체력 수준에 맞는 정도로 하면 됩니다. 스텝 터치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한쪽으로 걷다가 다른 쪽 발을 그쪽으로 가져간 후 다시 반대쪽으로 걷습니다. 심박수를 높이려면 팔을 둥글게 말거나 가볍게 펀치를 날리는 동작을 추가하세요. 물 대신 수영장에서 걷는 것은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훌륭한 유산소 운동을 제공합니다. 물은 체중을 지탱하는 동시에 자연적인 저항력을 제공합니다. 너무 쉬운가요? 더 빨리 행진하거나 무릎을 더 높이 들거나 팔 동작을 더 강하게 하세요. 너무 어려운가요? 더 천천히 행진하고 팔 동작은 작게 하세요. 삼십 초 행진과 삼십 초 휴식을 번갈아 가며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더 부드러운 방법으로 걷는 모든 걸음은 수십 년 동안 여러분을 이끌어온 관절을 존중하는 동시에 심혈관 건강을 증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더욱 스마트한 유산소 운동으로 심장이 더욱 튼튼해집니다. 이제 작은 변화만으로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또 다른 영역, 바로 어깨와 팔 운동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운동 이. Overhead lifting. Military press나 overhead shoulder press와 같은 무거운 오버헤드 리프팅은 나중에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는 방식으로 어깨 관절의 섬세한 구조를 압박할 수 있습니다. 어깨는 매우 유연한 관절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서 다소 취약해집니다. 회전근개 힘줄이 지나가는 공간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좁아질 수 있으며 머리 위로 물건을 들어 올릴 때 이 힘줄이 뼈에 눌릴 수 있습니다. 운동하는 동안은 괜찮다고 느낄 수 있지만 몇 시간 후에는 무언가를 짚거나 옆으로 누워서 잠을 잘 때 뻣뻣함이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을 생각해 보세요. 언제 머리 위로 무거운 아령을 들어 올려야 할까요? 찬장에서 접시를 꺼내려고 손을 뻗을 수도 있지만 무거운 무게를 싣고 머리 위로 반복적으로 아령을 들어 올리는 것과는 매우 다릅니다. 더 효과적인 운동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슴 높이에서 팔을 들어 올리고 당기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팔을 관절에 더 편안한 자세로 유지하면서 같은 근육을 단련합니다. 체스트 프레스 동작을 하려면 바른 자세로 앉거나 서세요. 팔꿈치를 구부린 채 가슴 높이에 가벼운 아령이나 물병을 잡으세요. 팔이 곧게 펴질 때까지 앞으로 밀어낸 후 천천히 시작 자세로 돌아가세요. 측면 레이즈를 할 때는 아령을 옆구리에 들고 어깨 높이까지 들어 올리세요. 어깨 높이보다 더 높이 들면 안 됩니다. 팔은 몸과 T자 모양을 이루도록 합니다. 천천히 힘을 주면서 내립니다. 저항 밴드 pull을 시도해보세요. 가슴 높이에서 밴드를 잡고 어깨뼈를 모아서 밴드를 벌려보세요. 이 운동은 많은 사람들이 앉아서 컴퓨터 작업을 하면서 생기는 굽은 자세를 바로잡는 데 효과적입니다. 너무 힘들다면 가벼운 무게를 사용하거나 아예 무게를 들지 말고 그냥 동작을 연습해보세요. 너무 쉽다면 반복 횟수를 늘리거나 몇 초간 자세를 유지한 후 내려오세요. 이러한 동작은 관절에 더 이상 원하지 않는 자세를 요구하지 않으면서도 식료품을 나르거나 물건을 집는 등 일상 활동에 필요한 정확한 어깨 근력을 키워줍니다. 어깨는 일상생활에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강해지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제 운동 영상을 시청하는 동안 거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운동 삼. Deep lunge. Deep lunge와 불안정한 균형 챌린지.
보기에는 훌륭해 보이지만 안정성을 높이는 대신 넘어질 위험이 커질 수 있는 취약한 자세를 취하게 할 수 있습니다. 딥 런지는 체중을 앞다리 위로 실으면서 무릎을 최대한 굽혀야 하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슬개골과 그 뒤쪽 연골에 상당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지대 없이 어려운 균형 운동을 한다면 오히려 몸이 불안정한 자세를 취하도록 훈련하는 셈입니다. 실제로 중요한 것은 필요할 때 잡을 수 있는 무언가를 항상 가지고 있으면서 점진적으로 균형 감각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표면을 걷고 차를 타고 내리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 자신감을 느끼고 싶을 것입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안정적이고 통제된 움직임을 필요로 하지 방 한가운데서 한쪽 다리로 비틀거리는 능력이 아닙니다. 더 나은 방법은 벽 지지 미니 런지입니다. 벽에서 발길이만큼 떨어져 서서 손으로 벽을 가볍게 터치하여 균형을 잡습니다. 한쪽 발을 약 육십 센티미터 정도 뒤로 내딛고 두 발꿈치는 바닥에 붙인 채로 유지합니다. 깊숙이 런지 자세를 취하는 대신 무릎을 살짝 굽힙니다. 십오 센티미터 정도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체중의 대부분을 앞다리에 실고 뒷다리는 안정성 확보를 위해 사용하세요. 앞무릎은 발목 바로 위에 있어야 하며 발가락 너머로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팔십 회 가볍게 흔들어준 후 다리를 바꿔주세요. 벽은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이 되는 도구이지 체중을 지탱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균형 훈련을 하려면 벽에 등을 기대고 서서 한쪽 발을 바닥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 올린 후 십 에서 십오 초간 유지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안전하게 균형을 잡을 수 있습니다. 너무 어렵나요? 동작을 줄이고 벽을 더 단단히 잡으세요. 너무 쉬우면 조금 더 뒤로 물러나거나 벽에 닿은 채로 눈을 잠시 감아보세요. 이 방법은 흔들림이 넘어짐으로 이어질 수 있는 자세를 취하지 않고도 실제로 일상활동에 필요한 다리 힘과 균형 감각을 키울 수 있습니다. 다리가 점점 더 튼튼해져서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코어 강화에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자세 교정에 방해가 될 수 있는 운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운동 사. 전통적인 크런치. 전통적인 크런치와 시트업. 이 운동들은 척추를 압박하는 동시에 몸을 앞으로 굽히는 동작을 훈련시키는데 나이가 들면서 유지하고 싶은 꼿꼿한 자세와는 정반대입니다. 크런치를 할 때는 척추 디스크에 상당한 압력을 가하면서 척추를 반복적으로 굽히게 됩니다. 수십 년 동안 책상과 채 앉아 생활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미 앞으로 구부정하게 구부정한 자세를 갖게 됩니다. 크런치는 이러한 굽은 자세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놀라실지도 모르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크런치는 실제로 뱃살을 빼지 않습니다. 지방 아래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이죠. 하지만 지방 감량은 전반적인 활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지 지방 아래 근육을 운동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필요한 것은 똑바로 서고 허리 통증 없이 장을 보고 하루 종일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코어 근력입니다. 전통적인 크런치 운동은 이러한 실제적인 기능을 위한 코어를 단련시키지 못합니다. 더 나은 대안을 소개합니다. 스탠딩 코어 호흡법과 월 플랭크입니다. 이 운동들은 실제로 코어를 사용하는 방식, 즉 똑바로 서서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방식으로 코어를 단련합니다. 서서 코어 호흡하기, 벽에 등을 대고 똑바로 섭니다.
한 손은 가슴에, 다른 한 손은 배에 얹습니다. 천천히 깊게 숨을 쉬면서 등이 벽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면서 흉곽과 배를 팽창시키세요. 숨을 내쉬면서 벽에 똑바로 선 자세를 유지하면서 배꼽을 척추 쪽으로 부드럽게 당깁니다. 오 초간 유지한 후 이완합니다. 십 회 반복합니다. 벽 플랭크. 벽에서 팔 길이만큼 떨어져 서세요. 손바닥을 어깨 높이로 벽에 대세요. 몸을 살짝 숙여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을 유지하세요. 십오, 삼십 초간 유지하세요. bird dog 자세도 좋은 선택입니다. 손과 무릎을 바닥에 대고 엎드린 후 등을 곧게 편 채 반대쪽 팔과 다리를 천천히 뻗습니다. 이 자세는 코어 근육을 단련하여 척추를 안정시키는데 이는 일상생활에서 꼭 필요한 동작입니다. 이러한 유형의 핵심 훈련은 근육을 훈련하여 실제로 생활하는 자세, 즉 자신감과 올바른 자세로 서 있고 걷고 움직이는 자세에서 똑바로 서고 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코어 근육은 일상생활의 가장 중요한 방식으로 당신을 지탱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제 어깨와 목에 불필요한 부담을 주지 않도록 도와줄 마지막 운동 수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운동 오. 목 뒤 운동. 목 뒤로 팔을 올리는 운동, 즉 목 뒤 shoulder press, lat pulldown, 스트레칭은 노화된 관절에 편안하지 않은 방식으로 어깨 구조를 압박할 수 있습니다. 팔을 목 뒤로 뻗으면 어깨가 무리하게 힘을 받는 동안 극단적인 자세로 움직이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어깨는 자연스럽게 유연성을 잃게 되는데 무리하게 무리하게 하면 끼는 느낌이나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까다로운 점은 운동하는 동안은 괜찮다고 느낄 수 있지만 나중에 무언가를 집으려고 하거나 옆으로 자려고 할 때 뻣뻣함이나 통증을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목 뒤에 자세를 취해야 하는 모든 운동에는 팔을 보이는 위치, 즉 몸 앞에 두면서도 동일한 근육을 운동시키는 더 안전하고 효과적인 대안이 있습니다. 더 효과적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팔의 모든 움직임을 몸 앞쪽, 편안하고 잘 보이는 곳에 두세요. 목 뒤로 기대는 lat pulldown 대신 seated row를 시도해보세요. 똑바로 앉아 팔꿈치를 몸통 옆으로 곧게 펴고 어깨뼈를 모으세요. 어깨를 압박하지 않고도 같은 등 근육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Behind neck press 대신 가벼운 웨이트를 들고 어깨 높이에서 똑바로 들어 올리는 일반 숄더 프레스를 하세요. 웨이트는 눈에 잘 띄는 곳에 두세요. 목과 어깨 스트레칭을 위해 목을 좌우로 부드럽게 돌리거나 어깨뼈를 조여보세요. 어깨를 귀 쪽으로 들어 올렸다가 이완하는 간단한 어깨 으쓱 동작만으로도 관절을 불편한 자세로 만들지 않고도 긴장을 풀 수 있습니다. 문간 가슴 스트레칭은 매우 효과적입니다. 팔뚝을 문간에 대고 가볍게 앞으로 몸을 기울여 가슴과 앞쪽 어깨를 스트레칭하세요. 너무 힘들다면 가벼운 무게를 사용하거나 저항 없이 동작을 연습하세요. 너무 쉽다면 반복 횟수를 늘리거나 로우 운동이나 견갑골 운동 시 꽉 조인 자세에서 잠시 멈추는 시간을 추가하세요. 이러한 전면 신체 움직임은 일상 활동에 필요한 모든 근력을 키우는 동시에 어깨와 목을 편안하고 건강하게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관절에 좋은 이러한 변형으로 전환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이 주차.
현재 하고 있는 운동 중 하나만 더 가벼운 운동으로 바꿔보세요. 점핑잭 대신 제자리 행진을 하거나 크런치 대신 벽 호흡 운동을 해보세요. 일주일에 이, 삼 회 반복하면서 몸의 변화를 느껴보세요. 삼, 사 주차. 두 번째 변형 동작을 추가하세요. 오버헤드 프레스를 하고 있었다면 가슴 높이로 하는 다른 동작을 시도해보세요. 첫 번째 교체 동작을 계속하고 두 번째 동작을 추가하세요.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세요. 지치지 않고 자극을 받아야 합니다. 부스트 오, 육 주차. 세 번째 수정사항을 적용해보세요. 이제 운동 후 회복 속도가 빨라지고 뻣뻣함이 덜하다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이는 몸이 더 부드러운 접근 방식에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강도보다 꾸준함에 집중하세요. 며칠 동안 통증이 지속되는 동작을 가끔씩 하는 것보다 조금씩 변형해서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기억하세요. 진전은 항상 더 많이 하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더 잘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는 모든 걸 바꾸면 약해지지 않을까? 또는 운동은 효과적이려면 어려워야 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진실은 이렇습니다. 도전과 처벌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근육은 이러한 변형된 동작을 통해 확실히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사실 관절 통증과 싸우지 않을 때 근육은 단순히 운동에서 살아남는 대신 더 강해지는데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적은 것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운동 시간을 더 많이 활용하는 것입니다. 더 많은 근력, 더 많은 에너지, 더 나은 회복력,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운동을 실제로 즐기게 되어 운동의 지속성이 향상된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지혜와 존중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건 약함이 아니라 지성입니다. 이 다섯 가지 간단한 습관을 실천하면 단순히 근육통이 줄어드는 것 이상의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저강도 유산소 운동은 다음 날 관절이 뻣뻣해지지 않으면서도 활력 넘치는 느낌을 선사합니다. 어깨에 무리가 가지 않는 동작은 누웠을 때 어깨가 불편해지는 불편함을 줄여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움찔하지 않고도 찬장에 있는 물건을 꺼내거나 장바구니를 들 수 있습니다. 균형 감각을 강화하는 운동은 운동 중 넘어질까봐 두려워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걷는 데 자신감을 키워줍니다. 울퉁불퉁한 보도에서도 안정감을 느끼고 계단을 오르내리는 데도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서서 하는 코어 운동은 실제로 하루 종일 자세를 개선하여 키가 더 커 보이고 자신감도 높아집니다. 또한 팔을 앞으로 뻗어 상체를 움직이는 동작은 어깨와 목을 유연하고 편안하게 유지해줍니다. 이는 단순한 운동 변화만이 아니라 삶의 질 향상을 의미합니다. 방금 몸의 지혜를 존중하면서도 활동적이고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을 배웠느냐가 아니라 이 정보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육 개월 후 운동을 마치고 지치지 않고 활력이 넘치는 기분을 느낀다고 할까요? 관절이 뻣뻣하지 않고 부드럽게 움직이는 느낌입니다. 다음 운동이 두렵기보다는 기대되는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불편함을 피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일상생활에 필요한 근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도 더 쉬워지고 물건을 옮길 때 어깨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균형 감각이 안정적이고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 미래는 당신의 다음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몸의 필요에 반하는 운동을 계속할 수도 있고 몸의 지혜에 따라 운동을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관절은 수십 년 동안 당신을 충실히 지탱해 왔습니다. 이제 관절을 다시 지탱해 줄 때입니다. 지금 당장 해보세요. 오늘 영상에서 한 가지 변형을 골라 이번 주에 시도해보세요. 딱 하나만요. 점핑 잭을 활기찬 행진으로 바꾸거나 크런치 대신 스탠딩 코어 호흡을 해보세요. 더 열심히 운동하는 대신 더 똑똑하게 운동하고 싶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댓글을 남기고 어떤 운동을 가장 하고 싶은지 알려주세요. 몸을 소중히 여기겠다는 당신의 의지를 듣고 싶어요. 이 채널을 구독하세요. 나이가 들면 더 현명해지고 포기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하는 사람들의 커뮤니티를 만들고 있으니까요. 매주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어준 우리 몸들을 기리면서 강하고 활동적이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더 많은 방법을 공유합니다. 당신의 몸은 인생의 모든 단계에서 당신의 충실한 동반자였습니다. 오늘 당신이 다시 그 충실한 동반자가 되는 날입니다.